오늘 우리는 환희의 신비를 묵상합니다. 마리아의 순명과 사랑을 통해 하느님의 구원 계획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마음 깊이 되새겨 봅니다. 제1단. 마리아께서 예수님을 잉태하심을 묵상합시다. “보십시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루카복음 1장 38절. 가브리엘 천사는 마리아에게 하느님의 계획을 전했습니다. 그 순간 마리아는 놀라움과 두려움을 느꼈지만, 그 모든 감정을 넘어 오직 신뢰로 응답했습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천사의 이 말은 하느님의 부르심이 언제나 평화를 향하고 있음을 알려줍니다. 마리아의 네는 단순한 대답이 아니라, 모든 불확실함 속에서도 하느님께 자신을 온전히 맡기는 순명의 고백이었습니다. 그분의 네로 말씀이 사람이 되셨고, 하느님의 구원이 세상 안에 시작되었습니다. 이 겸손한 응답이 인류 구원의 문을 여는 순간이었습니다. 오늘 나는 묵상합니다. 내 삶의 부르심 앞에서 두려움보다 신뢰를 선택하고 있는가? 하느님의 뜻이 이해되지 않아도 그분의 사랑을 믿고 네라고 대답할 용기를 청합니다. 제2단. 마리아께서 엘리사벳을 찾아보심을 묵상합시다. 당신은 여인들 가운데에서 가장 복되시며 당신 태중의 아기도 복되십니다. 루카복음 1장 42절. 천사의 말을 들은 뒤 마리아는 지체하지 않고 길을 떠났습니다. 그 여정은 단순한 친척 방문이 아니라, 자신이 받은 은총을 나누기 위한 사랑의 발걸음이었습니다. 긴 산길을 오르는 동안 피로했을 마리아. 그러나 엘리사벳의 집 문을 열었을 때 그 만남은 하느님 안에서의 기쁨으로 가득 찼습니다. 성령께서 그들 안에서 일하셨고, 엘리사벳의 태중의 아기 요한은 기쁨에 뛰놀았습니다. 그 순간 마리아의 입에서 찬미의 노래가 흘러나옵니다. 내 영혼이 주님을 찬송하며 내 마음이 나의 구원자 하느님 안에서 기뻐합니다. 루카복음 1장 46절에서 47절.
마리아의 찬미는 세상의 질서를 거꾸로 세웁니다. 가난한 이를 높이시고 교만한 이를 낮추시는 하느님의 정의를 드러냅니다. 오늘 나는 묵상합니다. 내가 받은 은총을 이웃과 나누고 있는가? 누군가에게 하느님의 위로와 기쁨을 전하며 살고 있는가? 기쁨은 나눌 때 더욱 깊어집니다.
제3단. 마리아께서 예수님을 낳으심을 묵상합시다. 그들이 거기에 머무르는 동안 마리아는 해산날이 되어 첫 아들을 낳았다. 그들은 아기를 포대기에 싸서 구유에 누였다. 여관에는 그들이 들어갈 자리가 없었다. 루카복음 2장 6절에서 7절. 작고 초라한 마을 베들레헴. 그곳의 어두운 마구간에서 세상의 빛이 태어났습니다. 하느님께서는 가장 낮은 자리에서 우리에게 다가오셨습니다. 그날 밤 들판의 목자들에게 천사가 말했습니다. 오늘 너희를 위하여 구원자가 태어나셨다. 그분은 주님이시다. 루카복음 2장 11절. 목자들은 망설임 없이 달려가 포대기에 싸인 아기를 경배했습니다. 하느님의 구원은 이렇게 조용하게 그러나 완전하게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나는 묵상합니다. 나는 어디에서 하느님을 찾고 있는가? 화려함이 아닌 내 마음의 작은 구유 안에서 그분을 다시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하느님은 겸손한 마음 안에서 태어나십니다. 내 마음의 자리를 비워드릴 때 그분의 평화가 머무르십니다. 제4단. 마리아께서 예수님을 성전에 바치심을 묵상합시다. 모세의 율법에 따라 정결례의 기간이 지나자 그들은 아기를 주님께 바치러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갔다. 루카복음 2장 22절. 마리아와 요셉은 율법에 따라 아기를 성전에 봉헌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관습이 아니라 하느님께서 주신 생명을 다시 그분께 돌려드리는 신앙의 행위였습니다. 그곳에서 의로운 시메온이 아기를 안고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이제 주님, 당신의 말씀대로 당신 종을 평화로이 떠나게 해주십시오. 제 눈이 당신의 구원을 보았습니다. 루카복음 2장 29절에서 30절.
시메온은 오랜 세월 메시아를 기다려온 사람으로, 작은 아기 안에서 하느님의 구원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마리아에게 이렇게 예언했습니다. 당신의 마음은 칼에 꿰찔릴 것입니다. 루카복음 2장 35절. 마리아의 봉헌은 단순한 기쁨이 아니라 이미 십자가의 그림자를 품은 사랑의 시작이었습니다. 오늘 나는 묵상합니다. 내가 하느님께 봉헌해야 할 것은 무엇인가? 시간과 재능, 마음과 두려움까지도 그분께 내어드릴 용기를 청합니다.
제5단. 마리아께서 잃으셨던 예수님을 성전에서 찾으심을 묵상합시다.
왜 저를 찾으셨습니까? 제가 제 아버지의 일에 있어야 한다는 것을 모르셨습니까? 루카복음 2장 49절. 예루살렘의 파스카 축제를 마친 후 마리아와 요셉은 행렬 속에서 예수님이 사라졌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불안과 눈물 속에서 사흘을 헤맨 끝에 그들은 성전에서 예수님을 찾았습니다. 아이는 율법 교사들 가운데 앉아 듣고 묻고 있었습니다. 그의 지혜와 이해력에 사람들은 놀라워했습니다. 마리아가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물었을 때 예수님은 조용히 대답하셨습니다. 제가 제 아버지의 일에 있어야 한다는 것을 모르셨습니까? 이 말씀은 어린 나이에도 하느님의 뜻을 중심에 둔 예수님의 깊은 순명과 지혜를 드러냅니다. 마리아는 그 말씀을 마음속에 간직하며 묵상했습니다. 오늘 나는 묵상합니다. 삶의 분주함 속에서 하느님을 잃어버린 적은 없는가? 내 마음 깊은 곳, 그분이 기다리고 계신 성전을 잊고 살진 않았는가? 하느님은 언제나 그 자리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는 환희의 신비를 통하여 하느님께 네라고 응답하신 마리아의 믿음과 순명을 본받습니다. 그분의 겸손과 사랑 안에서 하느님의 구원은 세상에 드러났습니다. 성모 마리아님, 저희가 당신처럼 하느님의 뜻을 기쁘게 받아들이고 어둠 속에서도 희망과 기쁨을 잃지 않게 하소서. 우리의 네를 통하여 하느님의 평화가 세상에 머물게 하소서. 아멘.